5번입니다. 쌍곡선 이렇게 생긴 녀석의 초점 사이의 거리가 6루트 6인데 그러면 a제곱은 얼마니? 요 정도 얘기고요. 일단은 상위 번호 문제다 보니까 문제가 뭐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고요. 기본 문제죠, 당연히. 일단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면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은, 아, 이건 타원이죠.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면 우리 쌍곡선이 되죠. 그럼 쌍곡선이 왜 a제곱 여기 분모끼리 더하시게 되면 c제곱이라고 해서 이 c값은 c는 중심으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라고 하죠. 그 값이 공개되는 거잖아요. 근데 쌍곡선은 생긴 것 자체가 이렇게 점근선 두 개가 있고 쌍곡선이 여기가 이렇게 1이면 양쪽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될 때는 위 아래로 위 아래로 그려지는 거니까 지금은 뭐 플러스 1이니까요. 플러스 1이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초점이 여기 이렇게 있고 초점이 이렇게 쌍곡선의 안쪽에 생기는데 우리가 여기서 요까지의 길이, 우리가 아니라 여기서 주어지기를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게 6루트 6이라고 주어진 거고요. 우리는 흔히 계산을 하고 나면 C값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그 C값은 중심으로부터 요만큼의 거리를 얘기하겠죠. 요만큼의 거리. 근데 그게 전체 빨간색의 길이는 6루트 6이라고 했으니까 파란색의 길이는 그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3루트 6이 되겠죠. 3루트 6. 그러니까 우리가 C값만 구하면 3루트 6이 나온다는 얘기죠. A의 제곱 더하기 36이요. 밑에 있는 분모끼리 더한 값이요. 초점을 구할 때는 이거의 부호가 반대라고요. 그게 6루트 6이 아니라 3루트 6이니까요. 여기에 또 3루트 6이라고 적으시면 안 돼요. 그 값을 제곱한 값이랑 같은 거니까요. 그럼 피타고라스를 얘기하거든요. 그것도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36은 요것은 9, 6에 54가 되니까요. A의 제곱의 값은 오, 답이 벌써 나오네요. 19, 아니 뭐 이런, 저는 이런 게 너무 헷갈리는데 빼면 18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은요. 공식 자체를 분모끼리 더한 값은 초점의 제곱이 되죠. 초점까지 거리의 제곱. 맞긴 맞는데 이걸 그림으로도 좀 이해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이해한다는 얘기는 한 번만 더 그릴게요. 점근선이 이렇게 있고요. 점근선이 이렇게 있고 쌍곡선이 이렇게 있을 때, 쌍곡선이 이렇게 있을 때 너무 못 그렸네요. 다시 그리면 되죠.
쌍곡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쌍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못 그렸네. 한 번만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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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가 당연히 중심은 X축, Y축 원점이겠죠. 원점. X축, Y축 기술 들어갑니다. 기술, 에이 뭐야? 기술, 에이 그냥 다시 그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얘가 X축, Y축이 이렇게 있는데 X축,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 A 제곱이 있는데 A의 값을 여기가 꼭지점이잖아요. A가 되고 B의 값은요. B의 값은 여기서 꼭지점으로부터 올라가면 여기까지가 B가 됩니다. 이 높이가. 그런데 우리가 초점을 구할 때 이 두 값을 더한 녀석이 C제곱이 되는데 얘가 생긴 게 피타고라스 같잖아요. 피타고라스. 실제로도 이 C값의 의미는 여기를 의미하게 됩니다. 기하적으로. 그래서 콤파스로 여기를 중심으로 원점을 중심으로 해서 콤파스로 돌리면 여기에 초점 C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가 이 길이랑 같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식으로 풀 때 초점까지 거리가 필요할 때는요. 분모끼리 요 부호랑 반대라고 생각해요. 이게 타원이랑 이게 반대잖아요. 반대. 그래서 분모끼리 수식으로 풀 때는 분모끼리 부호 반대예요. 분모끼리 부호 반대. 이렇게 기억하고요. 그림에서 기억할 때는 여기 보시다시피 여 길이가 A, 이 길이가 B, 이 길이가 C. 초점이 궁금할 때는 콤파스로 돌려보면 나옵니다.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나름의 방법으로 잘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물론 이 정도의 문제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식으로 풀 줄 아셔야겠죠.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헷갈립니다. 이게 타원 쌍곡선 이게. 이상입니다.